내연 관계에 있던 부하 직원이 뇌출혈로 쓰러졌는데도 일곱 시간 동안 방치해 죽게 만든 전 국토연구원 부원장의 징역 팔 년이 확정됐다. 이십구일 대법원 일부는 살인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전 국토연구원 부원장 A씨의 상고를 기각하고 징역 팔 년을 선고한 원심을 확정했다. A씨와 내연 관계를 맺어온 부하 직원 B씨는 이천십구 년 팔월 십육일 A씨 집에서 함께 시간을 보내다 오후 열한 시쯤 구토를 하며 쓰러졌다. A씨는 B씨의 몸을 씻긴 뒤 집안 화장실 앞에 세 시간 동안 눕혀놨고 이후 B씨를 차량에 실어 세종시 국토연구원 앞 공터 주차장에서 이튿날 오전 여섯 시 무렵까지 시간을 보냈다. A씨는 이튿날 오전 여섯 시 삼십 분이 돼서야 B씨를 인근 병원으로 데려갔지만 B씨는 이미 사망한 뒤였다. A씨는 B씨를 국토연구원 주차장에서 우연히 발견했다. 깊은 잠에 빠진 줄 알았다고 주장했지만 검찰은 미필적 고의에 의한 살인으로 의심하고 A씨를 재판에 넘겼다. 여기서 미필적 고의는 피해자가 죽을 가능성이 있다는 걸 알면서도 특정 행동을 해 피해자를 죽음에 이르게 했다는 의미다. 일 심을 맡은 대전지법 형사 십일 부는 무죄를 선고했다. 구호조치 의무를 이행했다면 피해자의 사망을 쉽게 방지할 수 있었다는 점이 합리적인 의심을 배제할 정도로 충분히 증명됐다고 보기 어렵다는 이유였다. 일 심 재판부는 사건 당시 A씨 아파트 씨씨티비 영상 등을 근거로 B씨가 뇌출혈을 일으킨 직후 사망했을 가능성이 있다고 봤다. 미필적 고의 역시 피해자의 사망을 용인했다는 점이 충분히 증명됐다고 보기 어렵다고 판단했다. 기도 유지 않고 끌고 다녀. 명예실추 두려워 방치 무죄 판결은 이 심에서 뒤집혔다. 대전고법 형사 삼 부는 A씨의 진술 등을 토대로 B씨의 사망 시점을 십칠일 오전 사에서 오 시로 보고 A씨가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아 사망했다며 징역 팔 년을 선고했다. 판결문에 뇌의 구조도를 첨부한 이 심 재판부는 뇌출혈이 발생해 이미 의식을 잃은 피해자의 목숨을 구하기 위해선 먼저 기도 유지를 해 산소를 뇌에 공급할 수 있게 하고 최대한 신속하게 수술해 뇌 속의 혈종을 제거하는 것이 필요했다며 A씨는 오히려 기도 유지를 전혀 하지 않은 채 피해자를 끌고 다니고 승용차 레그룸에 던져넣고 그대로 둬 목숨을 구할 가능성을 떨어뜨리기까지 했다고 지적했다. 이 심 재판부는 이어 구호 의무를 이행하지 않아 피해자가 죽을 수 있다는 가능성을 최소한 불확정적으로라도 인식했으면서도 피해자와 내연관계 등이 드러나 명예나 사회적 지위 등이 실추될 것을 두려워한 나머지 구호 조치를 이행하지 않고 피해자를 내버려뒀다며 미필적인 살해의 고의를 충분히 인정할 수 있다고 설명했다.
요즘은 이런 사건들이 계속 눈에 띕니다. 정민이와 비슷한 점이 있는데 무엇이 다른 걸까요? 일. 누군가는 술 먹고 기억이 안 난다고 했지만 이 사건은 그럴 수가 없었겠네요. 이. 누군가는 경찰이 찾지 않아서 옷과 신발을 버릴 시간이 있었지만 이 사건은 그럴 수가 없었겠네요.
삼. 누군가는 내려갔다 혼자 올라오고 새벽에 다시 와서 오르내린 영상이 있어도 경찰이 아무것도 안 했지만 이 사건은 그럴 수가 없었겠네요. 사. 누군가는 거짓말 탐지기 수사를 계속 거부했지만 이 사건은 경찰이 그 전에 해결했겠네요. 오. 누군가는 서울청이나 서초서의 덕을 봤지만 이 사건은 그렇지 않았겠네요. 육. 누군가는 휴대전화를 바꿔가며 시치미를 뗐지만 이 사건은 그러지 않았나 보네요. 방치라는 단어가 낯설지 않습니다. 정민이는 두 시 십팔 분 전부터 얼마나 방치되어 있었을까요? 딱 한 명만 알고 있습니다.